안녕하세요. 기륭전자분회 주점 티켓 판매를 위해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저는 블로거 아이입니다. 네. 기륭전자 분회 주점이 12월 15일 오후 4시부터 11시까지 용산철도 웨딩홀에서 있습니다. 티켓 한 장당 10,000원이고요. 지금 이 티켓, 예, 이 주점은 구속자 연행자 법률비와 부상자 치료비 마련을 위해서 네, <clears throat> 열리고 있는 거고요. 계좌번호는 이렇게 여기 435001-01-029818 국민은행 김소연님 앞으로 10,000원 혹은 10,000원 이상, 왜냐하면 이 기금 마련이기 때문에 현금으로 생각하시고 이렇게 입금해 주신 다음에 여기 제 블로그입니다. anex.egloos.com 이쪽으로 네, 글을 남겨주시면요. 하지만 어떤 글에 남겨야 되지? 요 글에다 남겨주시면 되겠죠? 네, 글을 남겨주시면은 <clears throat> 제가 주소와 입금자 성함 말씀해 주시면 제가 직접 찾아가서 드릴 수도 있겠지만 찾아가 드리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최대한 빨리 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열흘 정도 남았죠? 오늘 네, 기륭전자 분회 주점, 기륭전자가 <clears throat> 농성을 한 지 1200일이 되는 날입니다. 12월 5일이고요. 오늘 열흘 후에 있을 기륭전자 분회 주점의 비정규직 철폐라던가 네, 우리 좀 더 나은 노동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저는 이글루스 블로거 유저 아이였고요. 여러분들 오늘 굉장히 춥다고 하는데요. 네, 추운 겨울 날씨에 몸 건강히 따뜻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제가 맡은 게 티켓 20장인데 네, 한 장이라도 좀 어떻게 팔아야겠습니다, 저는. 그리고 저 12월 14일 날 신촌에서 K골프를 할 예정인데 혹시 거기 나오실 분 계시면은 여기 입금하시거나 그때 저한테 사가셔도 되고요. 네, 그러면은 기륭전자 분회 주점에 많은 여러분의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블로거 아이였습니다.